이 영상을 보는 게 도움이 될 학생들은요, 초보, 토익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 이런 게 기본 이론이구나. 토익에서 진짜 기본적인 내용, 제가 basic한 내용 정리를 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저랑 공부 같이 해주실 거죠? 잠깐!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복습언니 애나. 안녕하세요. 복습언니 애나입니다. 제가 이번에 시작하려는 프로젝트는요, 여러분들한테 팔품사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명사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대명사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 옛날 영상에서는 동사 위주로 설명을 좀 많이 해놨어요. 근데 그 영상들이 또 많이 오래돼가지고 약간 old하죠? 그래서 제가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정리를 하나하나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명사 이론 정리부터 같이 시작해 보실게요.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기본기를 정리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토익이 처음이신 분들은 아, 이런 것을 물어보는구나 라고 하면서 저랑 하나하나 같이 공부를 잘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배웠던 혹은 배우고 있는 학생들은 복습하는 자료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문장 속에서 우리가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부터 지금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문장 속에서 명사의 자리는 우리가 문장의 제일 처음 주어 그리고 동사가 나오겠죠. 동사 뒷자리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자리를 목적어 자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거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자리, 보어 자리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에 보시면 전치사 뒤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가 전치사의 뒷자리를 요렇게 부릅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라고 불러주는데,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다라는 걸 몰라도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들어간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예문 한번 보실게요. 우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간 걸 보시게 되면 the product라고 하는 제품 주어가 있고요. 동사 arrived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어요. 제품이 도착했다라고 해서 주어 자리에 제품이라는 명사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어 자리 보시면은요. 우리가 목적어 자리는 어디죠? 네, 동사 뒷자리. 그래서 아, 내가요 bought, 샀습니다 라는 것 뒤에 the product, 제품을 샀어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목적어의 해석이 뭐뭇을, 뭐뭐를 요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품을 샀다 라고 하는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명사, 그리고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명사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보어 자리 볼게요. 우리가 it is, 그것은 입니다 라고 하면서 is라는 동사는 2형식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2형식 구조는 주격 보어 자리거든요. 뒤에가. 그래서 그것은 입니다. 제품입니다 라고 해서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여러분들은 5형식에 조금 익숙해지셔야 하는데 5형식 제가 예전에 엄청 옛날에 올려뒀는데 조회수가 조금 많더라고요. 네, 여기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뒷자리 한번 보시면은요. 우리가 여기에 제가 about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노란 색깔 표시를 해뒀죠. 이 친구가 바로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 the product라고 하는 명사가 들어가 있네요. 이 우리가 the product가 있는 이 자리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라고 불러주는 거고요. 문장의 해석을 보면은 I, 내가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A question, 질문을 가지고 있어요. About, 뭐뭐에 대해서 the product, 제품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장 속에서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는 주, 목, 보, 그리고 전치사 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십니다. 근데 앞에서는 우리가 문장 속에서 주어가 있는 거를 공부를 했어요. 근데 문장의 구조 말고 더 세세하게, 더 작게 보면은 이렇게 구체적인 명사의 자리를 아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1번에 under 소유격 뒤에는 바로 명사 자리가 됩니다. 여기 예문도 있는데요. a라고 하는 건 우리가 관사라고 부르죠. 그래서 a car 이라고 하면은 차 한 대, 그리고 너의 차라고 해서 your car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서 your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소유격이라고 되는 거고요. 소유격은 뭐뭐의라고 해석하는 아이들입니다. 나중에 제가 대명사 여러분들께 정리해 드릴 때 그때 다시 한 번 더 이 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이런 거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두 번째 보시면은요. 우리가 명사를 꾸미는 아이는 누구죠? 네, 형용사. 빈칸 앞에 봤더니 형용사가 있는 겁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형용사 뒤에는 명사가 나온다. 그치만 명사라는 것은 우리가 관사랑 같이 써요. Under, 소유격, 그리고 형용사, 명사 이 어순까지 알고 계시면 참 좋겠습니다. 세 번째, 명사가 두 개 나란히 쓰일 수 있어요. 이 명사 두 개를 우리는 명사가 명사끼리 복합적으로 쓰인다. 복합명사라고 배우는데요.
복합명사는 여러분들이 하기 싫겠지만 암기를 조금 해주셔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복합명사 단어를 따로 정리를 해드리지는 않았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혹은 뭐 공부하는 자료들을 보시면 복합명사 정리가 조금 되어 있을 거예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명사 명사 두 개를 쓰는 걸 보면은요, The Fashion Industry라고 해서 패션 산업이라고 하는 명사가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쓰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의 자리는 an, the 소유격 명사, 그리고 an the 소유격 형용사 명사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까지는요, 우리가 문장 속에서 명사 자리랑 구체적인 명사 자리예요. 여기서는 이제 명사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 이거를 자꾸 물어봅니다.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를 가산명사라고 해요. 산수가 가능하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셀 수 있는 명사를 가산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셀 수 없는 명사는 우리가 산수가 불가능, 그래서 불가산명사 이렇게 불러주는데요. 첫 번째, 셀 수 있는 명사의 경우에 여러분들은 단수 그리고 복수의 개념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명사는 하나일 때는요, 앞에다가 요런 걸 사용하죠. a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티켓이라고 하는 거는 표, 한 장, 두 장, 세 장 셀 수 있죠. 그래서 한 장일 때 a ticket, 여러 개라면 tickets라고 해서 단수일 때는 앞에 a나 an을 써주고요. 복수일 때는 s를 붙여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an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언제 쓰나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 그 명사의 첫 스펠링이 아, 에, 이, 오, 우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요, a 대신에 an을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과 하나라고 할 때 a apple이 아니고 an apple 이렇게 써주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셀 수 없는 명사 한번 볼게요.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하는 아이는 단수, 복수 개념이 없어요. 대신에 그냥 일괄적으로 단수 취급을 해버립니다. 이 친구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a나 s를 쓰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information, 정보라고 하는 단어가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셀 수 있는 명사는 하나일 때 a, 여러 개면 s. 셀 수 없는 명사는 아무것도 없어요. a나 s도 없고요. 단수 취급을 해버립니다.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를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비슷한 스펠링으로 생긴 이제 두 가지의 명사가 있을 거예요. 이 친구 셀 수 있는지 없는지 잘 구별을 해주셔야 되고, 또 하나는 뜻이 똑같은 단어가 있을 겁니다. 뜻이 똑같은 두 개의 단어가 있는데 하나는 셀 수 있고 하나는 셀 수가 없는 것이 있어요. 여기 같이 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에 보시면은요, 첫 번째 우리가 자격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certificate라고요. 근데 이 단어는 셀 수 있어요. 그 말은 a나 s를 붙입니다. 근데 오른쪽에 셀 수 없는 명사 칸을 보시면은요, certification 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네요. 이 친구는 불가산 명사예요. 그리고 허가라고 하는 단어 permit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permit은 셀 수 있고요. permission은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a라고 써둔 거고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관사를 써두지 않았습니다. 아래 두 개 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task라고 하는 단어와 work라고 하는 단어는 뜻이 똑같아요. 지금 여기서도 업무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요. 업무라고 할 때 task는 가산명사로 들어갑니다. 가산명사라는 말은 a나 s를 붙여야 한다. 그리고 work는 불가산명사로 들어가요. 그 말은 a나 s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겠죠. 그리고 아래에 우리가 제품이라는 단어 있습니다. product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제품이라는 단어 M으로 시작하는 merchandise가 있어요. 이 단어 product는 셀 수 있고요. merchandise는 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 구분할 때 이제 이것도 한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사람 명사인지 사물 명사인지. 여기 아래에 제가 한글로 막 써놨죠. 문제가 나오면 본인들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거예요. 근데 보기를 선택지를 봤더니 명사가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사람 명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사물 명사가 들어갈 자리인지를 정답을 선택하는 방법은 첫 번째, 해석을 하거나 두 번째, 수일치를 봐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아래 예문 한번 볼까요? 예제 문제가 되겠는데 여기 별 표시를 해둔 거는요, 시험 문제에 출제됐던 것을 제가 다르게 조금 변형을 해 놓은 문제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봐두셔야지만 아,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 거죠. A, B, C, D 보기를 확인했더니 자리를 묻는 문제가 되네요. 우리가 자리를 묻는 문제는 단어의 생김새가 처음에는 비슷하게 생겼다가 꼬리, 끄트머리 모양들이 조금 달라지는 것들을 자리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빈칸 앞을 한번 확인하고요. 그리고 빈칸 뒤 확인을 해주실 건데 빈칸 앞에 보니까 brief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빈칸 뒤에는 from이라는 전치사가 있네요. 그러면 from은 전치사니까 앞에서 끊어내시는 겁니다. 그 from 앞에서요. 그리고 나서 brief라고 하는 것 앞에 보니까 일단 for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또 있어요. 우리가 전치사 뒤에는 누가 들어가죠? 네, 명사가 들어가는데 여기서 brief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빈칸은 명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보기 중에서 명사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명사가 A번, 그리고 B번, 그리고 C번이 몽땅 다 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D번은요, 동사에 ed가 붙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동사의 ed 혹은 pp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봤을 때 수일치를 조금 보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다가 사람 명사인지 사물 명사인지를 구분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사람 명사는 A번과 C번이 사람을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컨설턴트라고 해서 상담해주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람 명사예요. 그래서 봤을 때 저는 수일치 생각하신다면 A번은 버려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a나 s가 필요하다. 여기 앞에 보면은 a brief consultant가 아니고요. 거기다 consultants, 그래서 C번이 남는 겁니다. 근데 B번이랑 C번은요, 지금 다 복수 형태로 적혀 있죠. 여러분들은 그래서 해석을 하셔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앞에 brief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간략한, 뭐 시간적으로 짧은 이런 뜻이 돼요. 간략한, 뭐 간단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해석, 간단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간단한, 뭐 간략한 사물이 될까요? C번은 상담해주는 사람, 상담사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B번은 우리가 상담이라는 뜻입니다. 네, 정답 B번으로 처리를 할 거고요. 간단한 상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전체 해석을 보면은요. 미스 스미스라는 사람이요. will be available 시간이 될 겁니다. 간단한 상담을 위해서요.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아침 10시부터 오후 12시까지 간단한 상담을 위한 시간이 됩니다. 라고 하는 해석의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챙겨주셔야 하는 것은요. 명사를 찾기는 찾되 보기의 선택지에 명사가 두 개라면은 여러분들은 수일치 혹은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사람일 때는 a나 s가 필요하다. 그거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조금 심화 내용 보시면은요, 명사처럼 보이지 않는 명사들이 있어요. 그냥 딱 봤을 때 명사처럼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명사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AL로 끝이 나는 명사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3대장을 제가 외우라고 하는데 그 3대장이 approval, proposal, arrival 이렇게 되겠습니다. Approval이라고 하는 것은 승인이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proposal이라고 하는 것은 제안 혹은 뭐 제안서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 arrival이라고 하는 것은 도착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ing 형태의 명사가 있더라. 얘는 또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게 동명사랑 헷갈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주차, parking, 그리고 마케팅 혹은 공석이라는 뜻 혹은 개업이라는 뜻의 오프닝 이런 거 있죠. 이런 아이들이 동명사로도 볼 수 있겠지만 명사의 형태도 있더라라는 거 잘 한번 기억을 하시고요. 아래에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D 역시나 형태를 찾는 문제가 돼요. 빈칸 앞을 확인했더니 supervisors라고 하는 소유격 한번 확인을 하십니다. 소유격. 그래서 소유격이 있으니까 뒤에는 명사 자리가 되겠다. 근데 명사인 것을 보는데 학생들은요, 일단 B번이랑 D번은 버릴 수 있어요. 버릴 거예요. 초보자들도. Approving 뭔가 ing 붙어서 동사에다가 ing 붙인 것 같고 approved 뭔가 pp 혹은 ed 형태니까. 근데 이제 A번이랑 C번 중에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A번이 명사일까? C번이 명사일까? 그리고 나서 애들은 C번은 뭔가 AL이 붙었는데 형용사 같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외워야 되죠? AL로 끝나는 명사 approval, proposal, arrival. 네, 그래서 approval, 승인을 얻어야 한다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요, approve라고 하는 A번은 동사고요. 명사는 C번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형태를 외우지 않으면 틀릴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이제 저랑 같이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점검을 해 보실 텐데요. 다섯 문제 제가 준비를 해 뒀습니다. 1번 A, B, C, D 보니까 제가 품사 문제예요. 자리를 보는 문제로 넣어놨습니다. 자리를 보는 문제는 전체 문장 해석보다는 빈칸 앞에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빈칸 뒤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앞에 보니까 the라고 하는 관사가 있어요. 빈칸 뒤를 보니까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끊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관사 뒤에 한 자리가 비어 있네. 그러면 이 자리는 명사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뜻을 잘 몰라도요, 명사 형태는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A, B, C, D 보게 됐더니 우리가 A번에서는 형용사, B번에서는 명사, 배송하는 사람, 그리고 C번에는 배달이라는 명사, 우리가 맥 delivery 아시죠? Delivery 명사입니다. 그리고 D번에 deliver 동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봤을 때 명사가 보기 중에 B번과 C번 두 개입니다. 우리가 the라는 관사는요, 단수, 복수, 불가산 다 붙일 수 있거든요. 보기 중에 명사가 두 개예요. B번이랑 C번이요. 그러면 B번과 C번 두 개를 이제 구별을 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동사 확인을 해봤더니 of부터 monitor까지 묶이거든요. 그럼 동사가 was라고 하는 단수 동사 나옵니다. 근데 B번이랑 C번이 전부 다 단수 동사를 받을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해석을 해보셔야 하는데 지금 뼈대를 살려서 해석을 만들면 주어가 was delayed. 그래서 주어가 지연되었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some errors 몇몇 에러들 때문에 배송하는 사람이 지연된 거예요. 그냥 배달, 배송이 지연된 거예요. 네, 배송이 지연되었다라고 하는 해석이 적절하겠죠? 그래서 정답을 C번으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보기 중에 명사가 하나였다면 해석하지 않고 그냥 명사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처럼 보기에 명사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별을 해주셔야 하는 거예요. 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A, B, C, D 역시나 형태를 찾는 문제가 되네요. 우리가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문장 속에서 잘 기억하셨죠? 빈칸 앞을 한번 봤더니 will hire 이라는 동사가 보여요. 그리고 뒤를 보니까 workers라고 하는 일하는 사람들, 직원들, 근로자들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고요. 이 명사가 지금 목적어가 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next month, 다음 달이라는 시간 표현이 있어요. 시간 표현은 부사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얘는 없다 셈 치면 되고요. 목적어인 workers, 명사를 꾸며주는 지금 아이가 한번 필요한 자리가 되는 겁니다. 누가 명사를 꾸밀 수 있나요? 네, 형용사가 들어가서 명사를 꾸밀 수 있죠. 그래서 보기에 이제 형용사를 찾아가셔야 되는데 우리가 혹시 형용사 형태를 모른다 라고 하신다면 보기 D번에 ly가 붙어있는 아이를 보통 뭐라고 생각하죠? 네, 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부사라는 아이는 누구에다가 ly를 붙여요? 네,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인 것을 부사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ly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Ly가 없으면 그러면 누가 되는 거죠? 네, 형용사. 보기 D번에서 ly를 뗀 형태가 ABC 중에 있습니까? 네, C번. 그래서 C번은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뜻은요, 추가적인 이란 뜻이 되고요. A번은 명사, B번도 명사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정답 C번이고요. 우리 부서는 고용할 것이다. 추가 근로자들을 next month, 다음 달에 라고 하는 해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별표가 붙어 있는 3번이에요. 여러분들이 잠시 화면을 멈추셨다가 3번을 풀고 저랑 풀이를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풀어보셨나요? A, B, C, D 봤더니 역시나 자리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가 되네요. 앞을 한번 봅니다. 빈칸 앞이요. 빈칸 앞에 the라는 관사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빈칸 뒤를 봤더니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싹 끊어내겠죠. 그리고 관사와 전치사 사이니까 관사 뒤에 한 자리 명사를 물어보는 자리가 됩니다. ABCD 품사 구분 혹시 하실 수 있을까요? A번에 short라고 하는 것은 짧은이라는 형용사고요. shortly라고 하는 것은 짧은이 아니고 뜻은 곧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품사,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번에 shortage라고 하는 것이 부족이라고 하는 부족한 거 있죠. 부족이라고 하는 명사고요. 그리고 D번, D번의 품사가 뭘까요? 네, 우리가 D번은 우리가 형용사 short라고 하는 형용사에다가 뒤에 en을 붙인 겁니다. 그러면 품사는 동사가 되고요. 그리고 보기에 A, B, C, D 명사는 정답 C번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제일 앞에 due to라고 하는 단어는요, 우리가 전치사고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도시의 호텔의 부족함 때문에 bed and breakfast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그리고 establishment까지 다 묶을게요. establishment는 학생들이 설립 이런 단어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뭔가 일을 하는 기관, 뭔가 시설 요쯤으로도 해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그리고 아침을 주는 곳 이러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침대가 있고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숙박 업체 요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국말로 쉽게는 민박집. <laughs> 그래서 뭔가 민박집이요, became popular, 인기 있어졌다라고 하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어 단어 사이에 이렇게 짝대기가 그어져 있는 것은 그냥 몽땅 다 묶어서 형용사쯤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문장 구조를 보는데 조금 더 간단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4번 문제 잘 한번 풀어보세요.
잘 풀어보셨습니까? 정답은 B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여기서 interest라고 하는 단어를 동사로 보게 되면 오답을 A번으로 선택을 하실 거예요. 근데 문장을 보실 때 여러분들은 제일 중요한 것이 문장의 기준이 되는 것은 동사입니다. 동사요. 문장에서 동사를 제발 잘 찾아주세요. 동사가 어디 있나요? has generated. 여기 대놓고 has 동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interest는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문장 구조를 보니까 아, 광고 캠페인이 generate 뭔가 만들어냈어요. 창출해냈습니다. 뭔가 불러일으켜냈어요. 그리고 나서 interest 목적어예요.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디에서냐면은 casual wear. 그래서 interest가 여기서는 동사가 아니고 명사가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목적어인 명사 interest를 꾸미는 아이를 묻는 거고요. 형용사 정답으로 선택을 하실 겁니다. 우리가 substantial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A번은 부사, 상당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고 캠페인이 불러일으켰다, 뭔가 자아냈다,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casual wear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5번 문제 보실게요. 정답 잘 선택을 해보셨을까요? 정답은 C번이 되겠습니다. A, B, C, D 마찬가지로 품사를 물어보고 있죠. A번은 우리가 grown 이라고 하는 아이는 PP 형태의 과거 분사 형태가 됩니다. 이제 동사가 grow예요. D번에 있는 아이가 동사인데 grow의 3단 변화는 grow, grew, grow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번은 PP가 되는 거고요. B번은 우리가 사람 명사, 그래서 재배하는 사람, 뭔가 재배자라고 하는 명사고요. growth라고 하는 것은 성장이라고 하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보니까 앞을 보니까 rapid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형용사고요. 우리가 빠른이라고 하는 단어가 돼요. 그리고 뒤에 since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로 쓰여 있습니다. 이래로라고 하는 뜻이고요. 마이크 주어, joined 동사, 그리고 팀 목적어. 그래서 여기는 since에 걸려 있는 문장이 되므로 뒤에는 안 봐도 돼요. 그래서 마이크란 사람이 팀에 join한 이래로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rapid 뒤에 지금 뚫려 있어요. 앞에는 has seen이라는 동사가 다시 있는 거고요. 그래서 rapid 형용사가 꾸미는 아이 명사 자리가 되는 것인데 보기 중에 명사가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B번은 사람이잖아요. 재배하는 사람. 사람은 셀 수 있잖아요. 그러면 a나 s가 필요하다. 근데 grower이 들어가려면 rapid 앞에 a가 있어야 되는데 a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B번은 탈락이 되는 것이고 정답은 C번으로 처리합니다. 또 하나 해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rapid가 빠른이에요. 이게 속도가 빠른, 급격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빠른 사람입니까? 빠른 성장입니까? 네, 빠른 성장. 이게 더 해석이 적절하겠죠. 그래서 정답을 C번으로 선택을 하는 거고요. Automobile Accessories Department라고 하면은 자동차 부품 부서가 경험했다. seen. 우리가 see라고 하는 게 보다죠. 이게 이제 봤다라는 말이 뭐 경험했습니다 라는 해석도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경험을 했어요. 급격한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마이크라는 사람이 팀에 합류한 이후로 이렇게 해석의 문장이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이론들이었는데요. 정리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건 댓글 남겨주시거나 카톡으로 메시지 보내주셔도 괜찮으니까요. 혼자 막 끙끙 앓지 말고 저랑 같이 열심히 힘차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의 토익 복습을 도와주는 복습언니 애나였습니다. 나는 바람이 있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복습언니 애나.